어제 살펴보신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과 권위 논쟁을 하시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은 그들에게 계속하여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이죠. 이 비유는 이사야 5장에 나오는 포도원 비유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과 의미는 조금 다르죠. 오늘 이 말씀의 비유와 비유의 내용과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 이것을 우리의 오늘 하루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비유에는 여러 등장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비유의 시작인 9절에 나오는 한 사람은 포도원의 주인이다라고 합니다. 또 이분은 하나님을 가리킨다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다라고 하죠. 포도원과 포도나무는 구약에서부터 줄곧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을 가리켜 왔습니다. 앞서 제가 잠시 언급하였던 이사야 5장의 비유는 좋은 결실을 맺지 못하는 포도원, 즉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예수님의 비유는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고 이름이 붙어 있죠. 이 비유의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포도원을 관리하고 또 경작하는 농부들에게 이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농부들은 누구인가? 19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 이 예수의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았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유대 종교자들을 향하여 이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내용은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그들이 잘 알아들었습니다. 이 농부들이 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거죠. 이 9절 말씀을 보시면 이 포도원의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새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새로 주었다라는 표현 또한 10절 말씀에 보니까 포도원 소출을 얼마를 가지고 바치게 하려고 했다라는 이 표현들을 보니까 포도원의 주인이 농부들에게 이 일을 맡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맡아줄 것을 부탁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포도원의 주인이 누구에게 있는가? 농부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포도원이 주인 것이고 농부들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포도원의 농부들은 이것을 먼저 확실히 알아야 했습니다. 때가 되었습니다. 주인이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은 어찌된 영문인지 이 종을 막 때리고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다라고 합니다. 주인이 처음에는 이 선택이 잘못되었는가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종을 보내죠.
하지만 그도 능욕하였고 세 번째 다시 종을 보냈지만 그를 상하게 하고 내쫓아 버립니다. 이 모습들을 보면 주인이 보낸 종을 향한 이 농부들이 하였던 고통과 핍박과 거절이 얼마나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상하게 하였다라는 표현이 있죠. 이 말은 피가 흐르도록 신체에 폭력을 가하고 부상을 입히거나 불구를 만드는 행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주인이 보낸 이 종들은 누구인가? 선지서 여러 말씀들을 보면 나의 종들, 나의 선지자들이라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이처럼 여기서 주인이 보낸 이 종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보면 그러하였죠. 포도원 주인은 마지막 선택을 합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어찌할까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농부들은 주인의 바람과 기대와는 달리 이제는 그를 죽여버려 그의 상속된 유산을 노리죠. 그 유산을 자신의 것으로 삼으려는 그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비유의 장면에는 예수님이 어떻게 죽으실지를 예고하고 예언한다라고 볼 수도 있죠. 어찌되었든 주인의 입장에서는 그의 인내심의 한계가 끝까지 차올랐을 겁니다. 이 비유의 결론부에 예수님께서 종교자들에게 15절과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권한을 분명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었는데 이제는 그들을 멸하시고 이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이 종교 지도자들은 포도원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기득권과 권위를 가져다 주는, 안겨다 주는 그러한 존재로 여겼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것으로 여기며 마치 이 포도원의 주인 행세의 노릇을 하여왔던 것이죠. 이 비유를 들은 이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늘 말씀 16절인데요. 이것은 15절이죠. 이것은 마태와 마가복음에는 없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라고 합니다. 이 말은 자신들의 기득권과 권위가 무너질 것을 알았기에 그러한 두려움으로 이 비유의 내용을 부정하였던 거죠. 이처럼 종교자들의 예수님의 계속된 말씀, 비유의 말씀에도 이들은 끝까지 돌이키거나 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완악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부정하고 부인하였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임박한 예고된 심판을 마지막 18절에서 말씀을 하시고 이 비유를 마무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묵상하고 계십니까?
저는 하나님의 지고지순하신 사랑하심을 조금이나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들을, 그 종들을 구약 시대부터 또한 마지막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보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것은 포도원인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먼저는 그것을 다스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농부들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떠하였습니까? 자신의 그 이익만을 챙기기에, 자신의 배만 불리기에 급급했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눈이 멀었던 자들이고요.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던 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끝까지 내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들을 내쫓고 멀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던 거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던 겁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대상은 자기 사람들, 즉 자기가 지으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사람들을 향한 그 사랑하심입니다. 그 사랑은 끝까지 참으시는, 끝까지 인내하시는 사랑하심이죠. 죽음의 길로 가는, 또 멸절될 길로 가는 그 사랑을, 그 사람들을 돌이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 이 종교 지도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종교 지도자들을 배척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지만 이 종교자들과 예수님은 많은 대화들을 나누어 주셨죠. 많은 이적들, 많은 가르침과 교훈을 나누었습니다. 무리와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들과 항상 함께 하여 주셨던 것이죠. 하나님 이런 모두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러한 이들 중에 때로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침뱉고 또 배신하고 심지어는 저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예수님은 그들이 그렇게 하실 것을 알고도, 다 알고도 그들을 그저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감히 측량하지 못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우리는 아멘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해 있고 나를 끝까지 돌이키기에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혹여나 반복되는 죄의 그 습관에 머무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이제는 결단하여 끌어버리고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자리에 나아가야겠습니다. 종교의 지도자들처럼 그들을 향하여서 애통하고 비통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그렇게 허덕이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가 온전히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혹여나 우리 안에 그 누구에도 말 못하는 추악한 또 더러운 그러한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기를 두려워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고 내려놓고 내 모습 이대로 우리 아버지 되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의 모습들은, 그렸던 그 모습들은 다 내려놓고 오늘 하루 새롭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다가오고 그 사랑 안에 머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그 아버지의 아름다우신 풍성하신 사랑 안에 계속하여 머무심으로 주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과 기쁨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